너 이번 주 어떻게 됐어? 내 결혼식 올 수 있어?
응, 안 그래도 연락하려고 했는데 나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 당연히 그래야지. 다른 사람은 몰라도 네가 안 오면 되니?
그래서 나도 최대한 일정 변경했지.
그럼 다행이고. <laughs> 아, 근데 나 너한테 부탁할 게 있는데 들어주면 안 돼?
응? 뭔데?
애들한테 들었는데 나 결혼식 하는 날 내 전남친도 온다는 것 같더라고.
전남친? 네 전남친이면 김민준이잖아. 근데 걔가 네 결혼식에 온대?
아, 뭐 애들이랑도 친하니까 겸사겸사 오겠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내가 자기 차 버리고 얼마나 잘난 놈이랑 결혼하는지 지 두 눈으로 직접 보려고 오는 것 같아. 뭐 사실 너만 아는 거지만 내가 내 예비신랑 치과의사라고 애들한테 엄청 자랑했었잖아.
아, 그니까 왜 그랬어? 치과 간호조무사랑 치과 의사랑은 완전 다른데.
아니, 김민준 그 자식이 지 대기업 다니는 걸로 하도 부심을 부리니까 뭐 홧김에 그렇게 말했지.
애들이 지금은 의사인 줄 알아도 너 그거 언젠가는 들통날걸? 아, 그니까 그냥 지금이라도 김민준 때문에 홧김에 그런 거라고 말해. 일 크게 벌리지 말고.
아, 안 된다고. 이건 내 마지막 자존심이란 말이야. 암튼 그래서 말인데 너 이번에 차 뽑은 거 있지?
어? 내 차? 어떤 거?
무슨 119인가 911인가 뭐 포르쉐 뽑은 거 있잖아.
아, 911?
어, 그거. <laughs> 나 그 차 웨딩카로 며칠만 빌려주면 안 돼?
그 차를 빌려달라고? 나 그 차 아직 500km도 안 탄 새 차인데?
아, 제발. 나 신혼여행 국내로 가잖아. 평생에 한 번뿐인 신혼여행을 국내로 가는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 이왕 국내로 가게 된 거 뿌데라도 좀 나게 가고 싶어서.
그래도 차를 빌려달라는 건 좀. 나 차 뽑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2억 넘는 차라 진짜 애지중지 탄단 말이야.
나도 알지. 근데 내가 살면서 언제 그런 비싼 차를 타보겠어. 넌 그래도 능력이 되니까 맘만 먹으면 지금처럼 충분히 탈 수 있는 반면 난 평생 내 팔자에 그런 차는 있지도 않단 말이야.
나도 이 차 살 때 5년 동안 모은 돈이랑 부모님 지원 합쳐서 어렵게 산 거야. 내가 진짜 억만장자면 시원하게 빌려주겠는데 물론 현금차라 할부금은 없지만 나한테도 비싼 차여서 빌려주기엔 많이 부담스럽거든.
뭐 내가 그 맘을 모르겠니? 근데 나도 신혼여행 폼나게 다니는 것 외에 좀 다른 사정이 있어서 그래.
아, 무슨 사정?
아까 말했지? 결혼하는 날 전 남친 온다고.
어, 근데?
아, 근데가 아니라 대기업 다닌다고 무지하게 폼 잡았는데 잘난 본인 걷어차버리고 기껏 만나서 결혼한다는 남자가 치과 조무사인 거 알게 돼봐라. 아, 그게 무슨 개쪽이야.
그래서 김민준한테 시집 잘 간 거 간접적으로 보여주려고 그 차를 빌려달라?
응, 신혼여행 때 기분 낼 겸 그 자식한테 시집 잘 간 모습 보여줘서 엿도 먹일 겸 해서 여러 가지로 그 차를 빌려가면 좋을 것 같거든.
아니, 근데 너가 결혼식 하는 날 무슨 차를 타든 차는 주차장에 있을 텐데 김민준이 네가 포르쉐를 타고 온지 어떻게 알아?
아, 애들이 보면 걔 귀에도 들어가겠지. 남편이 치과의사라 그런지 돈을 잘 벌어서 포르쉐 타는 것 같다고. 아마 그날 바로 귀에 들어갈걸?
그래도 그건 좀... 아니, 어차피 나중 가면 애들 다 알게 될 거라니까.
뭐 그건 그때 생각할 문제고 난 당장 지금이 중요하단 말이야. 물론 이런 부탁이 너한테도 부담스러울 거 아는데 아, 내가 진짜 오죽하면 이러겠냐. 그리고 너 아니면 내 주변에 너만큼 비싼 차 타는 사람도 없고 나 진짜 결혼식만큼은 좀 있어 보이게 하고 싶다. 그니까 부탁 좀 할게. 어?
너 그럼 결혼식 끝나자마자 신혼여행 바로 가?
어, 그치? 식 끝나면 집에 들렀다가 바로 갈 거거든.
그럼 몇 박 며칠로 가는데?
뭐 4박 5일?
그럼 한 일주일 정도는 차를 빌려줘야 된다는 얘기네. 멀리 갈 거면 키로수 많이 늘겠는데? 너도 알겠지만 이런 차는 키로수 늘면 감가를 많이 먹거든.
그래도 친구가 이렇게 부탁하는데 들어주면 안 돼? 그리고 너 그 정도 감가는 충분히 상쇄할 능력 되잖아.
아, 알았어.
어? 진짜? 어, 빌려줄 거야?
대신 이 차 아직 길들이기도 안 끝난 차라서 좀 살살 운전하는 것만 부탁할게.
아, 야, 그건 당연하지. 그렇게나 비싼 차를 내가 어떻게 막 쓰겠어. <laughs>
근데 운전은 누가 할 거야? 설마 너가 할 건 아니지?
내가 미쳤니? 당연히 예비신랑 시켜야지. 난 옆에서 뚜껑 열고 자연이나 느낄 거다.
그래. 그럼 결혼하기 전에 차 가지고 가. 야, 근데 진짜 조심히 운전해야 된다.
아, 알았다고. 걱정을 하덜덜 마라.
열흘 뒤. 아니, 차가 왜 이래?
어?
차가 왜 이 모양이냐고.
아, 그게...
야, 똑바로 말 안 해? 차 범퍼랑 헤드라이트가 왜 깨져 있냐고. 아, 왜 아무 말을 못해? 한국말 못 알아들어?
사고가 났어.
사고? 무슨 사고? 다른 차랑 박았어?
아니, 혼자 밤에 운전하다가 가드레일에 부딪혔다더라고.
뭐라고?
아, 근데 나도 이렇게 될 줄 몰랐단 말이야. 아니, 남편이랑 밤에 한잔하고 호텔방 들어가서 누웠는데 갑자기 새벽에 큰일 났다면서 날 깨우더라고. 그래서 무슨 일이길래 그러냐고 했더니 자기도 이런 차를 처음 타보기도 하고 밟는 대로 쭉쭉 나가는 게 너무 좋아서 중간에 일어나서 몰래 드라이브 나갔다가 혼자 가드레일이랑 부딪혔다더라.
뭐? 아니, 네 남편은 그럼 술 먹고 내 차를 운전했다는 소리야?
아, 근데 나는 자고 있어서 진짜 몰랐다니까?
야, 너 이거 헤드라이트 하나만 해도 얼마인 줄은 아니? 거진 중고차 한 대 값이야. 그뿐이야? 이거 보니까 지금 프렁크도 살짝 휘어 있는데, 아, 이거 어떡할 거냐고.
아니, 애초에 살살 운전하겠대서 큰맘 먹고 빌려줬더니 술 처먹고 음주운전해서 사고를 내? 네 남편 제정신이니?
아, 그럼 어떡하라고! 내가 일어나 있었으면 당연히 말렸겠지. 근데 자고 있는 중에 몰래 나가서 사고 낸 건 내 책임이 아니잖아.
그래서 지금 남의 귀한 새 차 아작 내놓고 책임 회피하는 거니? 니네 부부잖아. 그리고 이 꼴을 내놨으면 찾아와서 사과를 해야지. 정작 사고 낸 네 남편은 어디 가고 너만 온 거임?
아, 뭐 일이 바빠서 출근했지.
아, 진짜 돌아버리겠네. 너 이거 언제 사고 났냐?
어제.
그래? 너 잠깐 기다려봐. 블랙박스 좀 봐볼 테니까.
블랙박스? 블랙박스는 봐서 뭐하게?
대체 운전을 어떻게 했길래 남의 차를 이 지경으로 만들어 놓은 건지 확인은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아, 어차피 외관만 봐도 사고 난 게 뻔히 보이는데 영상은 뭐하러 봐.
아, 시끄럽고 가만히 있어. 잠시 후. 야, 너 방금 네 남편이 술 먹고 몰래 끌고 나갔다가 사고 났다 하지 않았어? 근데 왜 네 혼자 운전을 하고 있냐?
어?
왜 나한테 거짓말했냐고. 아니, 너 제정신임? 눈이 저렇게 오면 얌전히 주차장에 모셔놓을 것이지. 차는 왜 끌고 나가서 미끄러져가지고 가드레일이랑 도킹을 하는데. 너가 네 남친이 박았다고 하면 내가 봐줄 것 같아서 그랬니? 너 심지어 운전도 잘 못하잖아. 너가 네 남편이 운전한 데서 그나마 안심하고 빌려줬던 건데 왜 눈 오는 날 운전을 해서 남의 차를 박살 내놓냐고.
처음엔 눈이 안 내렸거든? 그래서 나도 분위기 좀 내고 싶어서 뚜껑 열고 폼나게 드라이브하고 있었는데 중간에 눈이 갑자기 많이 오길래 빨리 들어가야겠다 싶어서 후딱 가던 중에 그만.
와, 이런 미친. 야, 술을 처먹었으면 호텔에서 얌전히 잠이나 처잘 것이지. 가뜩이나 운전도 잘 못하는 애가 술 먹고 눈 오는 날 운전대를 잡아?
아, 미안하다고. 난 뭐 사고 내고 싶어서 사고 냈음?
하, 뭐 이미 사고는 났으니 물릴 수는 없을 테고. 그럼 앞으로 어떡할 거야?
어? 뭐가?
아, 뭐가가 아니라 앞으로 어떡할 거냐고. 나더러 그럼 박살난 차를 타고 다니라는 소리야? 딱 봐도 견적이 기본 1000단위는 그냥 넘어갈 것 같은데 수리비는 물어줘야지. 안 그래?
수리비? 아니, 내가 그 큰 돈이 어딨다고 수리비를 물어.
그러면 술 처먹고 사고 내서 남의 차 박살 내놓고 수리비까지 나더러 내라? 너 때문에 지금 내 차 사고차 돼서 팔 때도 감가 오지게 당하게 생겼는데 똥은 네가 싸놓고 나더러 치우란 소리니 지금?
아니, 그니까 내가 일부러 사고 낸 것도 아니잖아. 뭐 물론 술 먹고 운전한 건 나도 미안한데 난 뭐 사고를 내고 싶어서 냈겠어? 그리고 너도 내 사정 뻔히 알면서 수리비 달라는 소리가 나오냐고. 우리 친구 아니야?
네가 친구였으면 애초에 술 처먹고 운전을 안 했겠지. 내가 어디 뭐 긁힌 정도면 덴트 정도로 끝낼 수 있으니까 기분 좋게 신혼여행 다녀왔으면 됐어 하고 좋게 넘어가겠는데 이건 경우가 다르잖아.
아, 나도 내가 잘못한 건 인정해. 인정하는데 나도 내 입에 풀칠하기 바쁜 사람이라 수리비 물어줄 여력은 안 된다. 너한테 1, 2천이랑 나한테 1, 2천은 무게가 다르잖아. 그니까 한 번만 좋게 넘어가자. 응?
좋게 넘어가긴 개뿔. 너 처음부터 나한테 거짓말했잖아. 뭐? 너가 자고 있는 동안 남편이 몰래 운전했다가 사고가 났다고? 근데 이제는 수리비까지 내가 다 덤탱이 써라? 야이씨, 아무리 친구라도 그게 나한테 할 짓이야? 내가 사고차 돼서 감가된 것까진 너한테 바라지도 않으니까 대신 수리비만큼은 네가 지불해. 나도 그 이상은 양보 못하니까. 알겠니?
야, 나 결혼하면서 모은 돈 다 써버렸는데 내가 무슨 돈이 있어. 내 통장 먼지 나도록 탈탈 털어봐라. 10,000원짜리 몇 장 나오는 게 다일걸?
그래서 수리비 못 주겠다?
아니, 사정이 안 되니까 어쩔 수 없는 거지.
그럼 1년 동안 나눠서 다달이 갚아. 야, 나도 이 정도면 많이 양보해준 거니까.
아니, 그렇게 되면 한 달에 돈 100은 그냥 나갈 텐데. 아, 그럼 나는 뭐 먹고 살라고. 나 한 달에 230 버는 거 뻔히 알면서 넌 그런 소리가 나와?
너 지금 내 인내심 테스트 하냐?
아, 그게 아니라 내가 진짜 물어줄 여력이 안 돼서 하는 소리지.
그럼 대출 받아.
나 전세금 때문에 대출 풀로 받아서 더는 대출 안 나오는데?
그럼 이래도 싫다 저래도 싫다 하면 나더러 어쩌라는 거야?
어쩌기는 그냥 좋게 좋게 가자. 대신 내가 평생 너한테 잘할게. 응?
참나. 그럼 됐고 네 사정 봐줘가지고 나도 많이 양보했는데 계속 돈 없다고 징징거리면 나도 어쩔 수 없지. 그래도 네가 친구니까 이 정도 선에서 해결하려 했던 건데 배째라 심보로 나오면 나도 내 식대로 해결할 수밖에.
어? 내 식대로라니?
이거 센터에 넣고 장비하는 동안 휴차료에 감 까먹은 거랑 수리비랑 다 합쳐서 민사 넣을 거니까 어디 한번 보자고.
뭐? 민사? 그럼 너 지금 날 고소하겠다는 소리야?
너 지금 그날 술 먹고 운전한 것도 인정하고 혼자 눈길에 미끄러져서 가드레일 처박은 거 다 인정은 하는 거지?
그치? 왜? 봐주게? <laughs>
차를 이꼬라지로 만들어 놓은 주제에 봐주긴 뭘 봐줘. 지금 니랑 나랑 얘기한 것도 블랙박스에 다 녹음됐으니까 나중에 딴소리 하지 마. 너 음주운전한 것까지 싹 다 걸고 넘어질 거니까. 알겠어?
어? 야!
그 후 저는 공식센터에 차를 맡겼는데 아, 세상에 얼마나 과격하게 운전을 했는지 헤드라이트와 프렁크, 범퍼가 깨진 것도 모자라 리프트를 띄워보니 글쎄 하부까지 문제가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변호사와 상담한 뒤 수리비부터 시작해서 받을 수 있는 모든 손해 비용을 소송 걸었고 결국 승소해서 친구는 그 돈을 물어주기 위해 전셋집을 뺀 뒤 원룸으로 이사가게 됐죠. 아, 전셋집을 빼기 전 친구는 이미 남편에게 이혼을 당했고요.
그리고 제가 주변 친구들에게 본인의 허세로 인해 잘못 알려졌던 친구 남편의 실제 직업과 제가 겪었던 일을 전부 얘기했더니 결국 모두에게 손절당해 지금은 아싸가 됐고요.